가수 박현빈은 2006년 25살의 젊은 나이에 데뷔곡 빠라빠빠로 단숨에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트로트계의 신성으로 떠올랐다. 이후 아뜨거, 곤드레만드레, 샤방샤방, 오빠만 믿어 등 히트곡을 연이어 발표하며 명실상부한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곤드레만드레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던 시절에는 한 달 동안 150, 200개의 행사를 소화하며 행사의 제왕으로 불릴 정도였다. 하루에도 수차례 무대를 오가던 그는 피곤에 지쳐 링거를 맞으면서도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다고 한다. 항상 밝은 미소를 유지하며 관객에게 에너지를 전달했지만 그 웃음 뒤에는 가족을 위해 감내해야 했던 무거운 책임감이 숨겨져 있었다. 그의 열정 뒤에는 가정의 빚을 갚아야 한다는 절박한 사정이 있었다. 어린 시절 아버지의 연이은 사업 실패로 인해 가족은 외갓집 단칸방에 얹혀 살며 힘겨운 나날을 보냈다. 방송 웰컴 투 시월드에 출연한 박현빈의 어머니 정성은 당시의 어려움을 회상하며 데뷔 초에 우리 집은 중소기업 수준의 빚을 지고 있었다. 수억 원대의 빚이었는데 아들이 그걸 다 갚아줬다고 말했다. 그녀는 박현빈이 데뷔하자마자 나에게 빚이 적힌 가계부 수첩을 달라고 했다. 그 후로 빚을 한 개씩 갚을 때마다 그 부분을 지워가더라. 마지막으로 남은 수천만 원의 빚을 다 갚은 뒤 엄마, 이제 우리 빚 없는 세상에서 살자. 다시는 빚지지 말자고 하더라고 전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박현빈은 말 그대로 자신의 청춘을 희생해 가족의 빚을 갚았다. 그는 하루 평균 5개 이상의 무대를 뛰며 전국을 누볐고 때로는 차 안에서 잠을 자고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며 일정을 이어갔다. 1년 반 동안 쉼없이 행사장을 오간 끝에 오빠만 믿어로 활동하던 시기에 드디어 20여 년 동안 가족을 짓눌렀던 빚을 모두 청산하게 됐다. 그때서야 그는 비로소 자신의 이름으로 돈을 벌 수 있었고 형의 유학자금까지 지원할 정도로 든든한 가족의 버팀목이 되었다. 모든 빚을 갚은 뒤 박현빈은 자신의 오랜 꿈이었던 집을 직접 짓기도 했다. 방송을 통해 공개된 그의 대저택은 그가 흘린 땀의 결실을 상징하듯 웅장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러한 박현빈의 사연이 알려지자 누리꾼들은 진짜 효자네요. 이제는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이유가 있었군요. 등 뜨거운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박현빈은 이후에도 무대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행사와 방송을 오가며 트로트계의 밝은 얼굴로 활약하고 있다. 2015년에는 한국 무용을 전공한 김주희 씨와 결혼해 1남 1녀를 두고 있으며 현재는 가족과 함께 평범하면서도 단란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 특히 그는 부모님과 가까운 곳에서 함께 살며 효심을 이어가고 있다고 알려졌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온 박현빈의 인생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가족의 빚을 청산하기 위해 젊음을 바쳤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효자이자 인내의 아이콘으로 불리게 된 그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안겨주었다. 지금의 그가 무대 위에서 밝게 웃을 수 있는 이유는 아마도 그 미소 뒤에 오랜 시간 버텨온 노력과 가족을 위한 사랑이 담겨있기 때문일 것이다.